뭔가 수정 불량이라서 그런 거 어차피 떼어내는데 이게 달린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여기서 이게 다 열매가 맺을 수도 있고 놔두면 열매가 다 맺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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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정을 해가지고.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하면은 크기가 요만할 수도 있고 이만할 수도 있고 뭐, 예, 진짜 요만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콩딸기 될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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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량처럼. 그래서 이거를 꽃소금 이 한 줄기잖아요.
꽃소금 한 거지. 음, 음,
어이, 틀어졌네. 씨, 이거. 그러면 한 줄기, 두 줄기, 세 줄기가 나왔네요, 여기서. 근데 한 줄기에서도 지금 요만큼 나왔잖아요.
음, 음,
그럼 이거를 얘 멀쩡하죠. 수정이 다 제대로 된 거예요.
음, 음,
벌이 와가지고. 얘도 멀쩡하고 얘도 멀쩡해요. 그럼 얘는 그냥 놔두는 거야.
음,
그럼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얘는 멀쩡하고 얘도 멀쩡하면 얘를 이제 꽃소금이라 해서 끊어버린 거야.
음.
음.
그러면 얘네들 힘이 이제
야, 응,
일로 오는 거지. 음,
여기로 다 가는 거야.
응, 응.
음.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따지고 보면 과가 다 달린 거예요, 지금.
그래요. 지금 다, 다
진짜 어마무시하게 달린 게
네,
수정돼가, 응, 응.
맞아요.
솎아내야지.
그래서 여기서 솎아내서 크기를 뭐 백 그램을 만드냐,
갈아 휘어야지.
음.
뭐 구십 그램을 만드냐, 그거는 이제 개수를 몇 개 낳느냐에 따라서, 대신 이제 이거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루터기랑 이걸 쓰니까 이거는 말 못해.
음, 음,
내가 아무리 설명해줘도 사람들이 안 믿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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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일 년 차니까 뭐 그러면 완-, 만병통치약 이게 그렇게 얘기해요.
아, 다, 다 그래.
아, 다 그러더라고.
근데 만병통치약 맞아.
노베스.
그 사람들이 모를 뿐이지 나는 이거를 쓰고 있으니까
아, 웃겨.
음.
쓰면서 느낀 거를 얘기해줘도 네 일 년 차가 뭐 얼마나 그, 그거 한다고.
<laughs> 그래.
지금 사람 우리 공선에